어, 네, 반갑습니다. 어, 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일 오후 열한 시 십구 분인데 지금 마지막 저항 구간 중에 한 곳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서 어, 앞으로의 방향이 조금 갈릴 것 같다 정도. 근데 돌파한다 하더라도 단기 방향일 거예요. 결국 올라가는 과정을 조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아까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롱을 두 번 들어가서 두 번 다 잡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서 역시나 한 번 롱을 들어갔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롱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부분 익절이 한 번 나간 상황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고, 소파동도 지금 한 번 더 이렇게 분석을 드렸죠. 그래서 교육방 오시면은 계속 매매 타점 이렇게 팔로우 할 수 있으니까, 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지금 또 이제 마지막 단기 추세 저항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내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추세를 이어갈 수도 있겠죠. 일단 돌파 유무 체크 이렇게 정도만 드렸고, 부분 익절 이게 여기 최소 반익을 가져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좀 아직까지는 에이비씨 레인지이기 때문에 재수 없으면 이제 이렇게 쿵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항상 부분 익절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부분 익절 날리신 분들은 어, 선택 사항이고요. 일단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어, 진행 상황을 조금 봐야 될 것 같기는 하나, 일단은 main trend line은 다 돌파가 나온 상황이고, 그러니까 추세에 대한 트렌드 라인은 돌파가 나온 상황이에요. 아까 전에 그리고 여기서 롱 진입하신 분들 있죠? 오전에 여기 못 잡으신 분들한테 여기서 추가 롱 추천드렸는데 부분 익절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항상 부분 익절은 옳다. 이 트렌드 라인 돌파가 나오기는 했는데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channeling 위로 올라온 것도 아니고 지금 삼팔이 되돌림도 채 못 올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정도 반등으로 어떻게 확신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전체 이삼육 정도 되려나?
전체 이삼육도 못 찍었죠 아직. 그래서 아직까지는 한 번 더 충분히 이런 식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내려가, 근데 이렇게 내려가면은요, 빠르게 내려가면 여기는 한 번 더 롱을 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노려볼 수가 있겠죠. 이거 아니면은 이거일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이 구간은 롱에 대한 손익분 계속 좋은 자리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올라간다라고 가정을 할 때 올라가는 패턴을 조금 봐야 돼요, 이제는. 그래서 이게 만약에 곡률을 형성, 형성하면서 곡률 형성, 형성, 곡률을 형성을 하면서 반등을 해주면은 이건 추가적인 하방을 봐야 되고, 정말 운이 좋다면 에이비씨로 N파동 마감을 시키고 이제 추세 펄스가 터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게 신고가를 다시 보려면은 정말로 반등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곡률을 만들면서 반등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가속 반등, 누가 봐도 이거는 임펄스다, 이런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은 우리는 이제 추가적인 하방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반등을 해준다 하더라도. 그래서 반등하는 패턴을 관측을 하고 그 다음 타점을 조금 노려볼 건데, 아마 제가 볼 때 메인 숏자리를 그래도 타려면 못해도 여기 삼팔이까지는 찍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는 반등을 조금 체크해 봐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잡은 롱이 상당히 지금 유의미한 롱이고, 한 번 더 내려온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또 long try를 해볼 만한 이유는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올라오는 패턴 관측하고 이제 이 부 시황 짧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 정도 반등으로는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다. 그냥 그 정도, 그 정도이고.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오전에 여기서 시드 갈리신 분들이 있다면 좀 문제다라고 했는데, 제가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뭐가 문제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제가 볼 때 일단 배율을 자체를 그냥 높게 쓰신 것 같아요. 어, 배율을 높게 가져갈 경우에, 그리고 잦은 진입을 할 경우에, 이제 이렇게 보니까 여기 노이즈가 좀 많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아, 여기는 아니다. 그래. 여기서 롱을 탔다가 갱신이 나와서 짜증이 나서 또 롱을 탔다가 익절을 못하고 또 갱신이 나와서 또 짜증나서 롱 탔다가 손절 나오고 또 롱 탔다가 손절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데 이제 여기서 고배율이 들어갔다면 이거 다 갈리겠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매매하는 것도 조금 잘못된 거긴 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통은 어 일단은 여기서 나오는 반등이 찐반이었어야 됐는데 이게 아니었다라고 칠게요. 근데 이거 충분히 임펄스처럼 보이긴 했죠, 그죠? 근데 추가적으로 미미하게 갱신이 나와서 오케이 좋아, 오전에 여기서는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진 않았고 여기서는 롱을 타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긴 하나 이제 추가적인 갱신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보통은 여러분들이 항상 가져가, 기저의 마인드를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냐면, 여기가 너무 노이즈가 많죠, 여러분들. 이렇게 노이즈가 많으면서 파동갱신을 조금씩 조금씩 해주는 경우에는 찐반등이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항상 같이 고려해야 되는 게, 여기서는 그냥 아, 터미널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겠다, 혹은 어떠한 웨지 형태가 그냥 계속 지그재그로 나올 확률이 높겠다라는 걸 가정을 해주시고 그냥 계속 지켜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노이즈로 계속 내려가면은, 어, 완연한 웨지 형태가 완성이 될 때까지, 그때까지는 기다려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A, B, C, A, B, C, D, E 해서 이거를 어떻게 끊으면 될까? 보통 이런 느낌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런 느낌으로 끊겼죠. 그래서 여기서 롱을 들어간 거예요, 아침에. 그러니까 이런 구간 매매할 때 이런 데서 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 작게 코멘트 드리고, 반등 괜찮네요. 반등 괜찮고, 이더리움도 괜찮고, 음. 일단 이 정도면은 여기만 돌파해 준다면, 지금 여기만 무난하게 돌파해 준다, 돌파 나올 것 같아요. 돌파 나올 것 같은데 무난하게 돌파해 준다면 여기 삼팔이 레인지까지는 조금 끌고 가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바닥롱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부분이 가져갔으면 조금 홀딩 시스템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하고, 항상 여러분들 channeling 저항은 같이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제 여기를 어떻게 넘겨줄 것인가 잘 봐야겠죠. 근데 지금 추세가 좋은 거 보니까 넘겨줄 것 같네요. 약간 이런 느낌? 여기만 뚫어주면 돼. 빼꼼 넣어만 주면은 일단 여기까지는 계속 공통 반등 구간으로 움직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떠한 패턴이 만들어질진 모르겠지만 올라오는 패턴을 보고 이제 추가적인 하방을 볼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노려볼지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